안녕하세요, 묵구집의 아재 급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면서 진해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석동하고도 가까운 이동이고요. 여기는 진작에 한번 와봐야지 했는데 점심 장사는 안 하시더라고요. 그 말은 밥집보다는 술집에 가까운 컨셉이겠지. 오랜만에 오니 설레이고요. 영업시간하고 휴무일 참고하시고요. 고기 마감 시간도 따로 있네요. 엄청 시리 더운 날씨에도 이 연탄불에 고기를 하다마다 굽고 계시더라고요. 이건 음식이 아니고 감동 그 자체지에. 실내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고요. 방으로 되어 있지만 프라이빗한 분위기는 아니고 오히려 테이블 간 간격이 좁아서 살짝 상그럽더라고요. 여긴 연탄 불고기가 메인이고요. 가격도 나름 합리적인데 밑반찬들이 장난 없어서 더 유명하지. 맹물 아니고 옥수수차 좋고요. 땡초하고 편마늘하고 쌈장, 오이 부사서 무친 거, 콘샐러드 비슷한 거, 짜잘한 멸치 볶은 거, 두부 브로콜리, 고사리 나물, 대륙의 느낌이 나는 배추김치, 미역줄구지 무친 거, 달걀 장조림, 깻잎 간장에 절인 거, 파절이기. 이 정도면 한식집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네. 상추 쌈 나오고요. 해물 야채 스프, 콩나물국도 사발에 일 인분씩 나오네. 반찬 종류도 많은데 셀프바가 있어서 눈치 안 보고 갖다 먹어도 되더라고요. 음식 인심 이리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좋네. 그 와중에 수저 관리까지 이리 정가라. 연탄 불고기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 네 명이라서 사 인분이 아니고요. 구성이면 구성, 가격이면 가격, 아직까지는 빠지는 건 없네. 연탄불에 구워서 이리 나오는데 요즘 찾기 쉽지 않은데 분량이 한 그릇 배어서 이 맛이 하면 말해 뭐하겠습니까? 고기도 고기인데 이게 또 별미더라고요. 게살스프 느낌인데 해물향도 진하게 나는 것이 이거는 인기가 많은가 단품으로도 팔더라고요. 정신 차리라. 오늘은 고기로 조지해야 된다. 와, 맛있다. 서비스인데도 후생용이 아니라 더 감동이네. 두산설 사촌 정도 되겠다. 아, 이, 이 깻잎이 고마 생깻잎이 아니다. 간장에 절아지가 있네. 음.
어, 진해.
양념에 구운 고기가 또 상추 쌈하고 꿀조합이지. 생마늘 쌈장에 푹 찍어가.
그 마산그 위에 그 꼭대기 그 위에 간 거 그거 그거 봤는데.
아니 콩나물고 이리 푸짐하게 주기 있기 없기. 여기는 있기. 시원하게 얼음까지 동동 뛰어가. 달걀 장조림 보니 밥을 시키 하나 살짝 고민했고요.
이제 멸치볶음 맛있으면 끝난 긴데.
바삭하게 잘 볶아서 이것도 맛있고 그라노. 브로콜리 두부에 무친 거는 진짜 백반집 반찬인데 반찬 하나하나 신경 쓴 티가 팍팍 나네. 오이탕탕이로 무쳐 나오던데 요거 특이하고요. 반찬들이 이래 다양하게 나오면 고기는 언제 먹는 기고. 이래 먹다 보면 반찬만 먹어도 배가 부르겠다. 역시 고기는 파절이하고 또 먹어줘야 예의지. 짭조리한 양념에 매콤한 파절이에 이 조합 미쳤고요. 아들 아직도 안 먹어본 반찬이 남아있네. 미역 줄고지 볶은 거는 고마 딱 아는 그 맛. 살짝 아쉬운 부분은 좀 더 짜작짜작하게 구웠으모 불향의 풍미가 더 기똥 찼을 킨데 싶지만은 특히 더운 날씨 연탄불 앞에서 다 구워 나오는 거 가만히 앉아서 먹는 게 이게 또 어디겠습니까? 원산지 표시는 잘 안 보여서 국내산인지는 모르겠고 그렇다고 잡내가 있거나 찌그리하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
이거 중국산 김치 너무 먹어보면 많아.
몰라.
몰라.
예.
나는 구분을 하는데 다른 사람들도 쉽게 구분할 수 있는가 싶어가지고 물어본 거야.
이거 완전 중국산 아니야?
어.
전혀 깊은 맛이 없잖아.
정통 중국산 김치 맛이다.
어, 완전.
김치는 거들 뿐 파절이가 있으니 든든하이. 이래 먹으니 진짜 끝없이 먹게 되더라고요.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를 더해서 상추쌈에 파절이 살 올리서 마늘 넣어가 요래 먹어주면 마탱 마탱 존마탱.
고기가 대표로 하니까 양념이 잘 배가지고 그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내 스타일이다.
으르면 이런 반찬 싹싹 긁어 먹어줘야지. 아무리 먹어도 야채는 참 안 친해지고요. 중간중간 콩나물 국물도 마셔주면서 보통 일 인분씩 먹어도 양이 그리 부족하거나 그런 건 모르겠더라고요. 물론 저희야 고기 보태기들이라서 밥 안 먹고 고기만 먹어서 추가로 더 시키긴 했고요. 연탄 불고기도 맛있었고 반찬도 맛있어서 다른 메뉴들은 또 얼마나 맛있겠노 싶어가 다른 것들도 주문했고요. 새우 달걀찜 사천 원. 서비스로 나와도 손색 없을 비주얼이네. 먹다 보면 밑에 새우가 있기는 있더라고요. 편육 만 이천 원. 편육도 진짜 마득이 힘든 메뉴 중 하나지. 일단 고마 하나 먹어봤는데 시판용은 젤리처럼 땡글땡글한 식감인데 비해서 뭔가 더 부드러운 게 수제 느낌도 나는 것이 괜찮긴 하지만 메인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굳이 추가로 시켜 먹을 필요까지는 없겠더라고요. 달걀찜도 고마 달걀찜 사천 원이라서 용서가 되는 맛이고요. 사이드 메뉴들은 고만고만해서 감흥은 없네. 여기는 기승전 메인이 메인 했고요. 입가심으로 편육 한 모타리로 마무리해주면서 역시 마무리는 고기가 옳지에. 푸짐한데 맛있고 가격도 합리적이라 더 잘 먹었습니다. 끝까지 억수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맛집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이소. 영상 제작에 도움 주시는 멤버십 구독자님 감사합니다.